페이스북이 운영하는 가짜뉴스 단속반 팩트체커. 말 그대로 팩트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사람들인데요. 하지만 이들이 중국 정권에 연계된 기업으로부터 자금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페이스북은 팩트체커들이 독립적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나 최근 보도에 따르면 그들은 논란이 많은 곳으로부터 자금을 지원받고 있었습니다. 에포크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페이스북 팩트체커 리드 스토리스들은 중국 정권에 연계된 틱톡 로부터 자금을 받고 있습니다. 리드 스토리스의 공식 웹사이트에 나온 내용입니다. 해당 기업은 올해까지. 해. 주요 자금원 중 틱톡의 모기업 바이트댄스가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 틱톡은 자사가 가짜 정보 확산을 막기 위해 리드 스토리스 같은 기업과 함께 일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나 틱톡의 모기업 바이트댄스는 중국 공산당 공안과 협력 관계입니다. 바이트댄스는 지난해 공안들에게 소셜미디어의 선전을 유포하는 방법을 훈련시키는 계약을 중국 정권공안부와 체결했습니다. 바이트댄스 플랫폼 또한 가짜 정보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중국판 틱톡 더윈인에서 중공 바이러스가 미국 연구소에서 유출됐고, 미군에 의해 중국으로 들어왔다는 영상들이 버젓이 등장합니다. 대부분은 중국 관영 매체가 게시한 내용입니다. 리드 스토리스는 페이스북 미국 콘텐츠에서 가장 많이 팩트체크를 하는 도구입니다. 리드 스토리스 팩트체커 직원의 절반은 CNN 출신인데요. 페이스북 팩트체커로 활동하려면 비영리단체 국제 팩트체킹 네트워크의 인증이 필요합니다. 해당 비영리 단체는 이베이 설립자이자 민주당 주요 기부자인 피에르 오미디아르와 구글, 그리고 좌파 억만장자 조지 소로스가 자금을 지원하는 곳입니다. 팩트체커나 바이트댄스 어느 곳도 에포크 타임스 논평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엔티디 뉴스였습니다.